항상 찬양하여라. 소리 높여서 찬양하여라. 영광 찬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부천 맑은 물교회에서 신년 영육 회복성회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집회를 또 합력하여서 성황리에 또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 같이 시간이 됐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흘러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솟아나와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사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41절 찾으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42절 다 같이 찾으셨으면 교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41절 다 같이 저 한 절하고 교독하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부딪혀 배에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그곳에서 베개를 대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될 것을 돌보지 아니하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이귀 바람과 바다라도 순종하는고 하였더라. 아멘.
오늘 성경 봉독을 통해서 제목은 주님이 우리를 풍랑이는 바다로 이끄시는 이웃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